후방기지. 마사라 거주지.
신호 수신 중. 통신을 연결합니다.
음, 외계 생명체 박멸하면 돼요.
반갑습니다. 상인들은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Command center 순금?
앞으로도 연합 친구들의 깜짝 선물만 조심하시고 외계 생명체 근처에만 가지 않으면 위험할 일은 없을 겁니다.
음, 집결지. 오케이. 집결지 설정.
긴급 경보. 후방기지가 미확인 외계 생물 무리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육오팔에서 구조 신호를 전송했습니다.
음,
타선이수에 있는 연합본부에 보고합니다.
오케이.
회신을 기다려주십시오.
김성모의 스타크래프트? 드라군?
이미 후방기지에서 구조 신호를 받았네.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 말고. 이- 일반 유저가 그린 거.
우리가 처리하는 중이니 자네들은 가만히 있게. 알아야 할 만한 사실이 있으면 홀연히 알려줄 테니.
진짜 연합 지원군을 기다리다가는 기지가 가루가 되고 말 겁니다.
음. 가루가 되고 말 것입니다.
제가 당장 가서 손을 써보죠. 민병대를 보내주시면 힘을 합쳐서 사람들을 구하겠습니다. 믿어보십시오.
오케이. 간단한 전투일 것 같아요. 이거 뭐. 오케이. 가스를 채취하려면 베스핀 간헐천 위에. 오케이. 오케이.
반갑군 친구들.
음.
제대로 한번 놀아보자고.
제대로 놀아보자. 모아서 에스씨브이 한 네 마리면 되겠죠? Marine, marine 몇 명 더 뽑을까? Supply depot 있고요. 이게 인구수 늘려주는 거잖아요. 그죠? 인구수 늘려주는 거고. 한 명 정찰 갈까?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왼쪽 끝에 있죠?
한바탕 놀아볼까?
아, 오케이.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뭐더라? 이거던가? 이거죠? 어, Refinery. 오케이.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laughs> 쇼미더머니 cheat. 여러분이 답답하실 때마다 오천 원을 도네하시면 제가 쇼미더머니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님들 하다가 답답하시면 에이샹 쇼미더머니 좀 치라고! 하면 오천 원을 딱 투척하시면 됩니다. <laughs> 아이 더러운 자본주의. <laughs> 더러운 자본주의. 쇼미더머니. <laughs> 레이너 구석에 놓으라라고. 오케이. 야, 너 죽으면 끝나니까 너 구석 짱 박혀있어 이 자식아.
명령만 내리십시오. 재미있겠군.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laughs> 잠깐만. 에스씨브이가 아니라 marine 좀 뽑읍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았어, 알았어. 어.
명령을 내리시죠.
한 명 가스 채취하고 세 명 저거 하면 되겠죠? 자나시아 갓도. <laughs> 오만 원 돈에서 <laughs> 무적 치트 소환.
아, 어때 클리어 할게 할게 할게. 오케이. 너무 강요하지 마. 나도 보고 있으니까. 레이너가 지뢰 세 개 깔 수 있어요? 아, 진짜? 오케이.
여기는 지미.
아, 이거구나.
갑니다.
마인. 오케이.
이거 아주 신나는군.
마인 까는 놈이구나, 이게. 마인이 I죠.
아, 좋아. 갑니다. 아, 좋아.
깔아, 깔아, 깔아.
재미있겠군. 아, 좋아.
Oh, yeah. Baby.
재미있겠군. 갑니다.
아, 마인, 마인.
재미있겠군.
쟤네 유인해서.
이거 아주 신나는군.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 좋아.
야야야야야야야야.
갑니다.
야야야야. 다다다다다다. 야, 덤비지 마.
재미있겠군.
덤비지 마. 덤비지 마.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야, 야, 너 집에 와, 집에 와, 집에 와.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갑니다.
집결지 설정. 여기로 설정하겠습니다. 마린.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뭐야, 뭐야, 뭐야.
좋았어.
승리 치트가 있다고요? <laughs> 미션 승리 치트.
전투 준비 완료.
아니야, 없을 것 같아. 어, 잠깐만, 사라졌어. 어, 내 마인 어디 갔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야야야. 아니다. 그래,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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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쏴, 쏴, 쏴. 오케이, 오케이. 아하, 잘 싸우네. 아이고. 자. 가다가, 야, 뒤로 와봐. 뒤로 와봐. 뒤로 와봐. Yes. 오, 잠깐만, 이거 아군도 죽이는 거야, 저거? 나 유인했, 유인을 했을 뿐인데? 저거 아군도 죽이나요? 헉, 뭐야? 어머머머. 야, 죽여, 죽여, 죽여. 너무 센데? 너무 센데? <laughs> 백만 원 돈에 가더니. 뭐야? 너무 세잖아? 아, 네. 아니요. 저걸로 레이너 죽이면 대박 클립이라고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클립각 한 따봐, 이거? 한번? 아, 잠깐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야, 일로 와봐. 수리, 수리. 수리 안 돼? 수리. 피 채운다, 피 채운다. 이야, 질이죠? 레이 아스카님 어서와요. 첫 전멸. 지뢰가 아군을 죽여요, 이거? 대박이다. 어머나, 세상에. 아, 이거구나. 외계 생명체랑 박멸해야 되네. 미쳤다. 잠깐만. 그러면은 마린 겁나 뽑아야 되는데. 헉, 미쳤다. 나 이거 다 써왔는데? 큰일인데? 백 마리 모, 모아야 돼, 진짜. 파이어벳? 지금 마린 백 마리 뽑, 뽑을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 큰일 났네. 아하. 아, 아직 저그가 안 나와서 외계 생명체예요.
사령관님, 가자.
스플래시 데미지. 유닛은 <laughs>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음, 파이어벳 barrack을 하나 더 지어볼까? 그럴까요?
듣고 있습니다.
돈이 모자라지 않을까? 아, 이런 거 지어볼까? Barrack. 잠깐만. 엔지니어링 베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건 뭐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해? 어머 세상에. 나 가스가 너무 많다. 야, 가스 그만 캐.
작전 준비 완료.
엔지니어링 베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 왜 이렇게 없냐? 이거, 이거, 이거 지어볼까, 이거? 아카데미 못 지어요? 아, 엔지니어링 베이. 오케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음. 왜, 빨리 지어봐.
전투 준비 완료.
열한 시 방향? 오케이. 여기.
좋았어.
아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얘네 좀 멍청해서 돌아가는 거 모르죠?
가자.
<laughs>
좋았어.
그죠?
한바탕 놀아볼까?
내려가는 길이 따로 있거든.
가자.
어?
좋았어.
우리 분대 왜 여기 있지? 얘네 왜 여기 서 있냐?
작업 끝.
잠깐만.
전투 준비 완료.
으. 자, 일 번 부대.
가자. 좋았어.
오케이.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아니, 멍청해서 이쪽으로 안 가죠?
한바탕 놀아볼까?
북으로.
자, 가자, 가자.
아, 됐다, 됐다. 위로, 위로.
한바탕 놀아볼까?
어머. 어머, 진, 히드라 봐.
좋았어.
진짜 세다. 어머, 세상에.
가자.
잠깐, 여기 가스 기지다, 그죠? 미네랄, 미네랄, 미네랄.
한바탕 놀아볼까?
캘 수 있다. 오케이.
자, 가자, 가자.
야, 일로 와봐, 한 명. 미네랄 다 캐면
명령을 내리시죠.
이쪽으로 와.
명령 확인.
오케이. 갈 수 있을까? <laughs> 쟤네 저기까지 갈 수 있나? Oh yeah! 보병 공격력 업그레이드. 돈 없어. 응. 남조선 동. 엔지니어링 베이. 응, 멀티 만들자. 멀티. 오, 왔어, 왔어, 왔어. 잘 오네. Command center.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슨 command center가 미네랄을 사백을 먹냐? 잠깐만. 개비싸네?
사령관님,
에헤이.
붙어볼까요, 송이?
야, 뭐 하나 취소해봐.
작전 준비 완료.
뭐야, 왜 이렇게 비싸? 너, 너, 너 여기도 한 명 와봐.
사백? 세상에, 세상에. 와, 열한 시 방향 바로 위에도 오르막길이 있어요? 있다고? 아, 진짜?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여기.
한바탕 놀아볼까?
I got it.
가자. 좋았어.
잠깐, 여기 저그, 저그 진영인데?
한바탕 놀아볼까?
여기, 여기에 본진이 있었네. 오케이.
자, 가자, 가자.
아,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대박인데? 잠깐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님들 이거 어때? 여기서, <laughs> 여기서 캐서 본진까지 가는 거지. 자, 이걸 캐서, 야, 이동. <laughs> 야, 노는이 일해. 야, 노는이 일하자. 이건 command center 띄울 수 없나, 이거? 아, 지금 마린으로 붙어볼만해요. 어, 이륙 되네. 가자. command 이동가 가능하죠? 이동! 자, 이동. 간다! <laughs> 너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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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얘네, 얘네 얼었어. 얼어붙었어. 뭐지? <laughs> 띄울 수 있는 거 아, 옛날에 들었어요. 옛날에 command 띄울 수 있다는 거 들었어. <laughs> 그러게 얘네 채취해서 왔는데 무슨 죄야. 됐다. 마린으로 야, 이쪽으로 와. 다 모여봐. 모여봐. <laughs> Command center. 아니요, 시, 아직 쉬운 미션이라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하죠. 아, 다 일로 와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동. 여기서 이동하시고요. 자, 이동. 어, 자, 정지, 정지, 정지. 어, 아, 너무 비켜봐. 네, 비켜봐. 자, 정지. 자, 내려. 착륙. 자, 힘들게 멀티를 할 필요가 없죠? 자, 이렇게 command를 띄워서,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띄우기 한번 버튼 누르면 내려간다고. 오케이. 자, 끝났죠? 끝났죠? 오케이. 아, 이제 돈 많죠? 공격력 업그레이드 하시고요. 어, 가, 가능할까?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마린 한 부대, 한 부대 가볼까? 자, 간다.
자, 가자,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야야야, 얘, 얘랑 싸워, 얘랑 싸워.
대박. 대박. 귀요미 사커맨드 날리기 했다고? 이 뭐야 이거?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그를 피하느라 벙커에 며칠이나 꼼짝없이 갇혀 있었지 뭡니까?
아! 아, 벙커가 있구나. 아, 야, 너 일로 와, 일로 와. 오, 벙커네. <laughs> 절반이나. 오, 마린 한 분에 뽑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알았어. 야, 너 일로 와봐. 니는 뭐하냐? 벙커 들어가 있어. 오, 집결지를 이 위로 설정해야겠다. 여기 뭐야? 이 뭐 있네. 야, 있어봐. 뭐야 이거? 우리 기지 아니야 이거? 우리 기지 같은데? 벙커? 아, 우리 기지네.
불필요하신가요?
파이어벳이다.
알겠습니다.
불필요하니?
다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오케이. 아, 있네.
작전 개시.
공짜 멀티가 있네.
알겠습니다.
에스비 두 마리.
확 불질러 버릴까요?
아하.
불태우자.
파이어벳 간다.
알겠습니다.
오, 예, 베이비.
다 태워버리자.
야, 다 나와봐. 다 나와봐. 다 나와봐. 끝장내, 그냥. 가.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네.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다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다, 야, 다, 다 와봐. 다 일로 와봐.
불태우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아이고.
작전 개시, 작전 개시.
아, 뭐야, 제타님. 나 안 그래도 제타님이 왜 안 오실까? 되게 막, 아, 무슨 일이 있으신가? 파이어벳 있다. 무슨 일 있으신가 되게 했는데, 제타님, 오랜만이야. 진짜 오랜만이야. 한 달 만이야. 한 달 만이야. 쇼미더머니 열 번. 쇼미더머니 한번 쳐야 되나, 이거? 아, 진짜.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laughs> 무적치트. 어택 땅으로 하면, 아, 어택 땅으로. 아, 내가 아까 전에 이거, 이거 사, 건물 내가 찍었지, 그죠? 열한 시 방향 barrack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불필요하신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마리가 놀고 있죠?
제 관심을 끄셨군요.
불필요하신가요? 제타님 완전 감사합니다. 아니, 아, 바쁘셔? 다행이다. 난
불태우자.
한 일주일 안 오셨을 때는 저거 휴가 가셨나 생각했는데 바쁘셨구나, 일 때문에.
알겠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제타님.
불태우자.
으, 으.
다 태워버리자.
뭐야 이거?
식은 죽 먹기입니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알겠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어, 사고 났나 싶어서.
식은 죽 먹기입니다.
어이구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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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택 땅, 땅, 땅.
불 필요하신가요?
불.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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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왜 이렇게 세?
작전 개시.
아, 진짜 보고 싶었어요. 어, 나 진짜 무슨 사고 났나 싶었어. 콤, 콤셋 스테이션이 뭐예요? 콤셋 스테이션? 콤셋 스테이션? 정보 없어, 정보? 콤, 아, 업그레이드 하는 건가? 뭐, 뭔가를? 아, 잘 캔다, 우리 아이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똥, 똥가루 뿌리는 거.
알겠습니다.
이제부터 날 섬기거라.
아, 수개님 감사합니다.
다 태워버리자.
아이고야. 사이코 건담에게 당하신지. 아이고, 아이티에이치님 어서와요. 키자마자 자주마 도네하는 거 보고 싶었다고.
알겠습니다.
똥가루, 똥가루. 아, 스캔 뿌리는 거. 아, 스캔 한번 뿌려볼까, 이거? 콤셋 스테이션? 기분인데. 아, 뭐야. 이동을 한다고, 이게? 뭐야? 뭐야? 어, 야, 야, 화면 벗어나겠다, 야. 아, 뭐야? 헝가리에서 일하고 있다고. <gasps> 와, 수기님 헝, 헝가리에서 일하고 있다고? 아, 콤셋 스테이션이 그 본, 그 command 옆에 지어지는 거라서 이동하는 거구나.
부속 건물 완성.
아, 제자리에 설치하면 된다. 오, 신기하다. 수개님, 오랜만에 오셔서 구독 감사합니다. 우리 수개님, 저기 제 영지에, 영지에 잠들어 계시던가?
네. 작전 개시.
아니야, 잠들어 계시진 않아.
알겠습니다.
제 영지에, 오, 야야야야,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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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야, 잠깐만. 야, 너 이, 이대로 싸우다가 져. 어, 똥가루, 똥가루, 똥가루. 똥가루. 뾰로롱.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똥가루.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에너지는 언더, 어떻게 채우는데? 트랜스모여님 안녕하세요. 어제 오셨었죠, 그죠? 에드온. 파이어벳이 저글링의 강이야. 오케이.
네.
싸우고 오자. 어디라고? 똥가, 어, 잠깐만. 똥가루 뿌렸는데?
식은 죽 먹기입니다.
일회용이구나.
체력 밑에 힘 번호가 게이지. 오케이. 아, 빨리 빨리. 아, 우리 파이어맨 죽는다. 아, 와우. 초글링! 초글링을 없애버려. Wow. Very good.
불태우자. 알겠습니다. 작전 개시. 식은 죽 먹기입니다.
근데 거의 다 죽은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불 필요하신가요?
짜씨, 아이씨, 아이, 아이.
낮에는 일 때문에 바빴고 밤에는 다이어트 막바지라서 너무 힘들어 잠들고 주말에는 전설의 포켓몬을 잡으러 키읔
불태우자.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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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스타크래프트로 다시 뵈서 넘나 좋네요.
불 필요하신가요?
아, 그러게요. 제타님, 제타님 감사해요. 아, 스타크래프트 조, 좋아하세요? 제가 예약 구매했어요, 이거. 밤에는 다이어트 막바지라서. 아, 잠들고. 아, 전설의 포켓몬 잡으러 다니셨어요?
불 필요하신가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제타님. 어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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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오! 뭐야? 맞아.
다 태워버리자.
나 요새 저 수영 다니는데, 아, 수영 다니는데, 수영 다닐 때마다, 아, 제타님도 수영하셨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불태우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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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스타크래프트. 저는, 어, 이번이 오늘 처음 해봐요, 처음.
작전 개시.
처음. 아니다, 여긴가? 여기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laughs> 가만히 있으면 차요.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오케이. 요쪽이 어디 한번 뿌려보지? 여기 있던가?
불 필요하신가요?
아닌데? 여기 아닌데? 잠깐만. 없죠? 여기가 끝인 것 같은데? 얘들아 다 모여. 모여. 다 모여. 다 모여봐.
확 불질러 버릴까요?
여기였나?
식은 죽 먹기입니다.
배럭을 쓰세요. 마라톤에서 오늘 힘들 듯. 아, 그래요?
불태우자.
배럭?
식은 죽 먹기입니다.
배럭이 혹시 날아다니는 애예요?
다 태워버리자.
지도가, 아, 여기구나! 이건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기를 안 가봤네. 그죠? 야, 너희 <laughs> 다 어디 갔니, 우리 친구들. 친구들! 모이세요. 우리 친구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자, 확 불질러버려. 여기, 여기, 여기로 갑니다.
작전 개시.
자, A.
알겠습니다.
자, 여기로 가세요. 네 맘대로 한번 가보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알았어.
불 필요하신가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가 부족해? 오케이. 잠깐만. 여기네. 여기 본진이 있었네.
불 필요하신가요?
정신없. <laughs> 제타님.
불 필요하신가요?
포켓몬고. 어머, 혼자서 잘 싸운다. 어머, 세상에. <laughs> 불질러! 불질러 버려!
불 필요하신가요?
어? 가스, 가스 겁나 멀리 있어.
불 필요하신가요?
지져, 지져! 아! <laughs> 아, 여기, 여기 있다. 야, 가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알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우후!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불태우자.
야, 일로와, 일로와.
다 태워버리자. 불태우자.
아, 아니다. A, A. 아, A가 잘,
식은 죽 먹기입니다.
A가 잘 안 눌러져. 자, 옵니다. A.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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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확 불질러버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 가스 위치가 개판이에요. 아, 진짜. <laughs> 왜 이렇게 불 쏜다. 야, 야, 이거, 이거 부셔, 이거 부셔, 이거 부셔.
식은 죽 먹기입니다.
놈들이 저 command center에 무슨 짓을 한 거죠?
작전 개시.
놈들이 command center에 무슨 짓을 한 거냐고? 이거 우리 팀 아니죠? 감염된 command center. Command center가 감염이 됐어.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아,
작전 개시.
A. 오케이.
식은 죽 먹기입니다.
나, 나 미네랄 봐. <laughs> 미네랄 부자야. 되게 안 부서진다. 승리.
제 관심을 끄셨군요. 다 태워버리자.
신호 수신 중.
승리일 듯.
레이너 보안관, 자네와 부하들이 연합의 핵심 시설을 파괴한 것은 거주지법을 위반하는 행위네.
<gasps> 거주지법을 위반했대.
이 시간부로 자네들은 모두 체포야.
<laughs> 이블 위딘 보고. 그, 그죠, 그죠.
무기를 버리고 순순히 따라오는 게 좋을 걸세.
다 귀엽다.
미쳤습니까? 우리가 그 망할 건물을 태워버리지 않았다면 거주지 전체에 저그가 들끓었을 겁니다.
영창 가자. 된장 발라줘야 된다.
당신네들이 조금만 빨리 도착했어도.
처음에는 분명 좋게 말했네. 난 자네들과 수다 떨러 온 게 아닐세.
그냥 이동할 때도 A 누르고, 오케이.
당장 무기를 버리게.
하긴 벽창호가 아니라면 연합에서 장군을 해먹고 있진 않으시겠죠.
영창 갔어, 영창. 영창. 영창 피아노. 영창. 삼십 분 버티면 된다고요? 계속 쳐들어오는 거야, 다음 미션? 큰일 났다.